Cutie하다 이거죠. Cutie하다. 근데 uncut 투박한 거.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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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e. 약간 cute한 느낌이죠. 아, 느낌이 안 오나? 세련된 느낌. 세련된 음악 이런 거. Cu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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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ie. 이게 약간 cutie한 음악이지. 근데 uncute한 거는 이거지. 두두두두두두 cute, uncute. 이런 한번 해볼까요? Uncute, uncute. Uncute는 투박한 easy easy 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마 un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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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그러한 약간 그럭그럭하다 이거. 그럭그럭하다. 자, 우리 rough가 거친 사자 갈퀴 같은 건데 곰팽이 같다 이거죠. 그래서 G R U F F 쓰지 않습니까? 그럼 이건 약간 on 이렇게 쓴 다음에 cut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저 보면 정상은 아니잖아요, 그죠? 약간 셀쿠트하다 이거죠. 셀쿠트. 이건 약간 별난 이런 뜻이에요. 약간 좀 select 선, 선발될 것 같은 긴 대회, 긴 대회에서 어? 그 정도는 아니지 그래도. 어. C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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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cute, uncute, 따다딴, 그럭그럭. 자, define은 정의 내리는 거겠지. fine이 미세한이라는 뜻이니까 디테일하게 정의 내려야 되고요. 피디가 발입니다. 그 발을 딱 댈 수 있는 이 동상이 있으면은 동상 밑에 있는 그 받침대 같은 걸 pedestal, 발을 자, establish 설립해 주는 거죠. 이에스티는 발을 딱 이렇게 설립해 주는 거. 주춧돌이다 이거죠. 베이스가 될 수 있겠죠. 아우, 야동을 보니까 설레셨어요. <laughs> 요지랄하고. 원래 이 말은요, 무슨 말이냐면은 salamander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야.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salamander가 뭐냐면 도롱뇽입니다. 이 요정 시리즈 중에서 어, 불의 요정이에요. 불 뜨거운 애야. 그죠? 불 속에서도 살아남고 그래서 살사춤이 되게 야한 춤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이건 이제 꾸불꾸불 돌아다니다 할 때 미안해 더 얘기해서 meander, 이게, 이게 정처 없이 헤매다 내지는 돌아다니다 두서없이 말을 하다가 이제 meander죠. 자, 아무튼 salacious는 여기서 나온 거예요. 아, 설레셨어요. 나중에 뭐 이런 호색적인 거 할 때 저 이게 호색가라는 뜻인데 저 음란한 년을 내쳐라! 이 변사또 새끼가 아주 그냥 지가 더 음란하면서 이 새끼 lecherous 이런 얘기도 있고 뭐 별게 되게 많아요. 음란한 시리즈.
Restrain, 저제, 자, 자제하는 거죠. 타동사라는 거. 자동사로는 이런 걸 써야 돼요. Refrain 이런 거 쓰죠. 이건 자동사 refrain from 이렇게 쓴다든지 아니면은 abstain 해가지고 abstain from 이렇게 써가지고요. 뭔가 이거는 이제 자제하다라는 어, 자동사죠. 하지만 restrain은 타동사로 쓰입니다. 게다가 또 만일에 이렇게 말할까지 There are many refrains 이래요. 그럼 후렴구란 뜻도 있어. 이 refrain. 명사로 쓰면 이게 명사지 않습니까? 이게 주어가 존재한다 했을 때 많은 후렴구가 존재한다. 그 예를 들어서 이거일 때는 burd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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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den 부담이잖아. S를 붙였으니까 똑같이 붙여주면은 어, 선생님이 수업하다가 똑같은 말을 너무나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되게 부담스러워. 그잖아. 어? 그치? 부담스럽지. 그래서 burden, 부담. 이게 후렴구란 뜻이 있어요. 후- 후렴구, 후렴구. 음, 아, 무슨 말일까요? There are many refrains, there are many refrains, there are many burdens. 이것들은 너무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후렴구란 뜻이 되는 거예요. 후렴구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아, 이런 뜻이 되죠. There are many refrains, there are many burdens. 이런 것도 좀 알아두시고요. 자, ingrained, grain이 곡물인데 곡물을 그려 네 피부 속에 집어넣어봐. 그러면 네 얼굴이 곡물 색깔이 된다. 이거죠. 염색시키다요. 그래서 깊게 자리 잡은 것은 ingrained, inveterate, inveterated 이런 거, inveterate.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Incorrigible 이런 것들이 있죠. 깊이 스며들어가지고 음. 이런 거 있잖아요. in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서 베테랑에서 나온 거예요. inveterate, inveterate 이런 거라든지 또는 in 이렇게 쓴 다음에 어, 꼬리 뭐야, incorrigible 고쳐지지가 않는 아주 고질적인 이런 걸 갖다가 여기 ingrained 이렇게 말을 쓰죠. 음, 음. 됐습니까? 내 안에 베테랑이 있다. inveterate 하면 고질적인 이런 뜻으로 씁니다. 고질적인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온 critical 비판에 중대한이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repair가 고치는 거니까 내가 너 고쳐줄게, 이건 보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postpone 연기하다, 그죠? 여행 가면서 여행하는 거, 어, adjourn, 에이지가 나왔으니까 연기하는 거죠. Put off라고 하죠. P U T O F F. Maxim 격언은 내가 너무 많이 했잖아. 음. 격언은 M으로 많이 끝난다고 그랬죠? X 도끼지 않습니까? E를 붙여도 도끼고. 그래서 axiom, 음? axiom 이렇게 씁니다. 자, 이건 자명한 이치다 해서 공리라는 거죠. 공리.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truism도 어, 격언이죠. 물론 나이를 들으면서 어, 다가서는 것이 격언입니다. 나이 먹으면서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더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maxim 이런 것도 maxim, maxim, 맥심 커피는 격언 커피다. 어, 그래서 epigram 이게 격언이죠. 어, 그 다음에 또 격언이라는 것이 뭐가 있을까요? 또 saw, 그죠? 톱인데 날카롭잖아요. 이것도 격언이고 또는 미리미리 받아들여 해서 precept, 이건 영장도 되고 격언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dicdicdic, 덤텀텀, dictum dictum 격언 이런 것들은 다 알아야 돼요.
자, 아까 에이피오가 뭐뭐로부터라고 그랬는데 the는 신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신에서부터 나온 작은 말이다 해서 이것도 격언이죠. 원래 G N 이렇게 쓴 다음에 O M E 이렇게 쓰면 땅의 요정이, 아까 이건 불의 요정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살라맨더가. 그래서 이게 난장이라는 뜻도 있어요. 작은 놈이다 이거죠. 하지만 이것은 격언이라는 뜻도 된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것이 aphorism이죠. Aphorism, aphorism, 격언, truism과 아, 아프면 뜸 떠라. 이 아포뜸이 합성돼서 aphorism이 되는 거죠. H라는 단어는 스펠링은 많이 생략이 됩니다. 그쵸? 조심할 거는 우리가 inscribe가 새기다잖아. 그래서 inscription 이렇게 쓰면은 비문 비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top 위에 있는 거니까 epigraph라는 말도 되지만 여기다가 epi 뭐를 써요? Top을 쓴다 이거지. 그래서 이것이 다, 아! 이게 다 비문이다. 비문 이런 뜻이고, epigram 하면은 이거는 다 그지 뭐예요? 격언이다. 격언은 우리 마인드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M이 다 많아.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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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알겠습니까? 이건 글씨니까 비문이란 뜻이 되겠고요. 오케이? 자, 됐습니다. 음, 문을 꼭 이렇게 열면서 어차? 지랄하네. 아유, 씨. 원래 자가 항아리야. 밭과 잣과 죽은 항아리, 밭자 죽은 항아리지요. 밭자 죽, 밭자 죽, 밭자 죽. 무슨 말이냐면은 팥, jar, 그 다음에 죽, 이건 항아리인데 항아리가 약간 열려있잖아. A는 형용사와 부사의 기능을 하니까. 그래서 set my nerves ajar 하면 내 신경이 좀 열려있다. 초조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이건 파짜죽이 아니라 이건 항아리야. 조심해라. 또 파짜죽이 또 그러지 말고. 예. 엄마! 엄마! 파짜죽 어딨어요? 야, 이 병신아! 항아리 있잖아! <laughs> 음, element입니다. 요소. 으아! 이 원소가면 어이 개나 줘버려. 됐어. 런칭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작하는 거고 launch. 자, 그 다음 오 비춰라. 아, 사망자 명단을 어 빨리 비춰요 이거야. 알겠어? Obituary 부고라고 하죠. Necrology라고 하죠. Necrology 여기 나오나요? 아까 우리가 전강의에서는 ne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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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c이 죽음을 나타내고 목 없으면 죽어요. 그래서 necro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가 polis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이거는 공동묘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시체 해부를 갖다가 necropsy, 피에스와이를 쓰겠고요. 또 경찰 쓰지 말아라. 또 씨, 죽는다 경찰 아저씨한테 너. 그 다음에 necro 이렇게 쓴 다음에 ology를 쓰면 어떤 체계적인 이런 학문의 느낌이니까 사망자 명단이라는 뜻으로서 비추어라 해서 이런 것들을 사망자 명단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안 돼. 알았냐? 네. 혼자 대답하고 참 잘한다. 네. Afford 여유가 있다. 자, 그 다음에 피클 먹, 야, 니네 피자집 가가지고 맨날 그지, 그 피자 안 먹고 피클 먹는 애들 있지. 변덕스러운 진심이 없어. 픽픽 돌아선다. 아이씨케이는 흔들거리는 뉘앙스다.
자, 그 다음에 vibrate. 아, 오슬오슬 떨려요. 배슬배슬 떨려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냐, bigamy, 개미, 개미, 올가미거든, 개미. 그래서 우리가 개미, 개미가 결혼하면 올가미 되잖아. 그래서 미소, 개미 하면은, 자, 결혼 혐오가 됩니다. 미소, 개미. 그죠? 어, 개미. 자, 아무튼, 그, 아무튼, 미소는 싫어하는 거잖아. 된장이라는 뜻이야. 된장녀는, 어, 그죠? 미소녀. 알겠습니까? 어, 미소녀는 어, 송중기, 어, 된장, 어, 시끄럽고. 자, 아무튼, bigamy. 그죠? 오케이. 이중결혼. Dated. 오래됐다. 음. 자, old fashioned하다. Ascribe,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Literate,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캘리그래피가 아주 그 글씨 잘 쓰는, 칼같이 쓰는 거, 그래프를. 자, 악필은 뭐라 하냐? 개코같이 쓴다, 너. 그죠? 어, caco, cacography라고 하면은 이건 악필이다라고 하죠. 어, 악필. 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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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 뚜두두. 디어, theater 연극이니까. 자, 뭐 때리든지 놓치든지 되는 대로 살래 나는. 알겠어? 잡든지 또는 놓치든지. 그죠? 헤프게 살 거야. 되는 대로 haphazard라고 하죠. 어, haphazard 되는 대로로, 되는 대로, 뭐, 막 이렇게 해군, 행운인데, 해저드는 lizard와 같이 위험이에요. 그죠? 음, lizard 같은 바람이 오잖아. 그래서 해저드는 되는 대로의 헤프, 헤프게 사는 거죠. Haphazard. Counterpart. 그죠? 상대방이라고 하면 돼요. 음. 떡집의 틀은 잘 휘어집니다. 백설기가 막 이랬다가 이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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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휘어진다고. 어. 물론 D O C I L E 하면은 사뿐사뿐 다스리기 좋다. 아우, 다스리기가 좋네. 너는 넌 다스리니? 네, 저는 김다스리예요. 어. 떡틀이니? 진짜 얼굴 휘어지는 거. 아우, 떡틀 막 이러고. 자, 그만하고. 마, 아, enhance 증진시키는 거죠. 앞으로 나가게 하는 거니까. Genesis 기원, 창세기는. Generate 판사가 판결을 내리는 걸 뭐라고 그래? Adjudicate라고 하거든. 에이디를 쓴 다음에 주가 법률이고요. 그래서 법률을 말한 데서 adjudicate 하면은 한 문장으로 sentence, 즉 이 판사님이 우리가 선고를 하다 할 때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Very very가 진리니까 verdict는 누가 하는 거야? 이거는 배심원들이 하는 것이지. Jury들이. 이건 판사가 하는 것이다. 알겠습니까? 이런 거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엔데믹이 풍토병인데 epidemic이 전염병이야. 근데 팬데믹은 코로나 팬데믹처럼 이게 전 세계적인 유행하는 질병이죠. 동양의 질병이 서양으로도 가고 서양의 질병이 동양으로 가고 팬데믹이 된다 이거죠. 핀이 돌아가는 느낌. 꼼, 꼼꼼히 빗질 않죠? 어. 아, 빗질 안 된 거는 뭐야? 아까 투박한 거, shabby한 거. 이거 뭐라 un 이렇게 쓴 다음에 kempt, 예, unkempt 이렇게 쓰겠죠. 물론 꼼꼼하게 빗질 해야겠지만, 알겠니? 아, unkempt는 빗질이 안 된 거다. 우와, 그 다음에요, 바바이, 바바, 바야바, barbarian. 자, 너 피해라. 이제 보상하면 된다. Expiate. 선생님, 이제는 저는 갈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잘못했거든요. 내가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상황이 뭐가 있을까요? 돈을 주면 된다. Expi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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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iate. Atone for, atone for.
어, 돈이야? 네. 어, 돈 이거 이지랄하지 말고 이건 장식하다고. A를 쓴 다음에 T O N을 쓰죠. 그래서 X, P, A 이렇게 써가지고 보상하다, 속죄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보상하다, 속죄하다. 이거 쓰지 말아라. X, P, A 이거 말고 X, P 이렇게 쓰고 tree eight 하면 이건 추방하다야. 나무 태워서 보내는 거니까. 그 다음에 설명하는 것은 시원하게 설명해야 되니까 X, P, C, eight 이거 설명하다고. 근데 엑스피를 똑같이 썼는데 P, A 이렇게 썼다. 이건 보상하다야. 자, 포, 포드가 발이잖아. 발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가는 거지. 그지? 미친놈. 정반대로. 그다음 weave, wove, woven. 엮다, 짜다. 아우, 쉬어요. 사월. 그 다음에 또, 제 이뻐요. 산들바람. 제 이뻐요. 산들바람. 제 이뻐요. 산들바람. 제 이뻐요. Breeze. 제 이뻐요. Harbor. 항구에 보면 불법 체류자들 엄청 많아. 나도 거기서 왔었거든, 외노. 자, harbor. 근데 absolute power다. 절대적인 거. Stride는 큰 보폭으로 오는 거죠. Wide하게 걷는 거. 자, 기억나요? 어, 우리가 양다리 걸치다는 거에서 straddle. 애들은 속색이다니까. 양다리 걸치다고. 큰 보폭으로 걸어야지 양다리 걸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나온 말이 strident라고 하면은 거슬리는 이런 뜻으로 씁니다. 발음이 너무 어, 어, 이런 strident. 거슬리는. 자, vest 조끼죠. 박탈하다가 divest야. D I. 야, 조끼 벗어라 너. 너 관직 박탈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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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ted 기득권. 이미 나에겐 조끼가 있습니다. 나에겐 기득권이 있지. Vested. 나는 조끼라고 합니다. I am 조끼. 자, 너 조끼냐? 그 faint 신박한 거고, chor, 카, 카와, cower 해서 이거 합창대 말하는 거야. 자, 코러스 넣잖아. 이거 그냥 해. Discriminate, 디아이에스가 식별하는 느낌이죠. Discern과 같은 거. D I S C E R N. Discriminate입니다. Intermediate. 어, 이거는 원래 mediate가 조정하는 거거든. 중간에 들어가가지고 조정하는 거니까 중간에 있는 매개가 되는 거야. 매개, 매개. 매기 말고 매기 말고 매개. Intermediate입니다. 그 다음에 proportion 비율이죠. 어, proportion. 음, minuscule. meso가 아니라 메, meso school이 아니라 mini, mini 사이즈. 아주 작은 itty bitty라고 하거든. 아우! 넌 코가 itty bitty nose네. 아주 작은. 예를 들어서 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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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ty bitty. 미들지가 아니야. 매우 작은 거야. 이거 직이어서, 이거 직이었어요. 근소한 이런 뜻도 있는데 이게 itty bitty가 작은 느낌이야. 매우 작은 거. Itty bitty, itty bitty. 어? 어, 이거 직이었어요. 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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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마우스. 매우 작은 거. Ratify. 비준하는 거죠. Rate가 평가하는 거니까. 문에 딱 들어가면은 어깨처럼, 어깨가 이렇게 나왔잖아. 이렇게 문 딱 가면 문지방 이렇게 어깨처럼 볼록하죠. 어, 그쵸? 문에 들어갈 때 shoulder가 있죠. Threshold. 그래서 어떤 시발점. Threshold. 시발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 시발점이. 자, 아무튼 이 threshold. 자, 됐고요. 음. 아, 이게 안 넘어가서 scratch!
소리 지르는 거지. 알겠어요? 아우, 이건 모르면 안 돼. Itty bitty 미지 미지 itty 매우 작은 minuscule이죠. 미키마우스가 갈 것 같은 학교 미니지. 아무튼 미니지야. 알겠냐? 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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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ty bitty. 너는 너는 매우 매우 작은 코. 미지코. 안녕. 음, 음.